라디오 상담실.
안녕하세요. 라디오 상담실 최유라입니다. 계절이 가을로 성큼 들어섰습니다. 이런 시기에는 유독 마음을 포근하게 해주는 단어들이 떠오르는데요. 따뜻한 국물, 갓 지은 밥냄새, 두툼한 이불, 그리고 어린 시절 늘 내 편이 돼주시던 할머니도 있죠. 그러고 보면 할머니라는 말에는 묘한 힘이 있는 것 같습니다. 누군가에게는 따뜻한 품과 지혜의 상징이고 누군가에게는 오래된 기억과 함께 떠오르는 존재니까요. 하지만 오늘 우리가 만날 책 속의 할머니는 조금은 다르고 또 조금은 특별한데요. 나이 든다는 게 두렵기보다 오히려 설레는 일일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책, 무루 작가 에세이 이상하고 자유로운 할머니가 되고 싶어를 오늘 이 시간 함께 펼쳐보려고 합니다. 김주은의 누구나 책 한 권의 책방 심다의 김주은 대표가 함께합니다. 대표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라디오 상담실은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유튜브 순천 KBS 라디오 들어오시면 보이는 라디오로 함께하실 수 있고요. 인터넷 댓글도 열려 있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관심 바랄게요.
라디오 상담실. 어렵게만 느껴졌던 법률, 의학, 경제, 노무 등 여러 분야를 전문가가 쉽고 친절하게 상담해드립니다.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순천전화 750-7000번, 753-9911, 753-9922번으로 바로 전화 주십시오. 유튜브 순천 KBS 라디오를 통해서도 문의하실 수 있습니다. 라디오 상담실은 청취자 여러분의 소중한 참여로 진행됩니다.
라디오 상담실 오늘은 책방 심다 김주은 대표와 무루 작가 에세이 이상하고 자유로운 할머니가 되고 싶어 속으로 들어갑니다. 대표님 우선 <coughs> 본격적인 내용에 들어가기 앞서서 저희가 2달 만에 만나는 것 같은데 어떻게 그간 잘 지내셨죠? <laughs>
아우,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네.
네. 아이고, 네. 천천히 물 한 잔 마시고 <laughs> 말씀하셔도 됩니다. 제가 듣기로는 대표님께서 며칠 전에 여수의 섬들을 투어하셨다고 들었거든요. 이 여수의 섬들 무슨 일로 가신 건가요?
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제가 목이 많이 잠겼는데요.
네.
<coughs> 네. 아까까지는 이렇게 안 잠겼었거든요. <laughs> 여수에서 지금 여수 팀들과 함께 해녀들과 그다음에 해녀 섬문화들을 기록하는 그런 프로젝트를 같이 하고 있습니다.
어허, 그렇군요. 예, 그런데 보통 뭐 책을 읽고 쓰고 만들고 또 파는 대표님께 이 섬 투어가 어떤 여정이었는지 궁금한데 어떻게 새로운 영감을 좀 실어주는 그런 여정이었나요?
일단은 되게 환기가 많이 되고요.
네.
<clears throat> 네, 환기가 많이 되고 그리고 그 해녀들의 삶 속에서 지속 가능한 삶 이런 것들도 살펴보고 있고 그리고 어른들 일하시는 그런 모습들 보면서 자연과 어떻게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지 이런 것들도 같이 보고 있습니다.
네. 여수의 섬의 모습과 또 해녀들이 살아가는 그런 일상들을 좀 살펴보고 오셨는데 오늘 소개해 주실 책 제목이 이상하고 자유로운 할머니가 되고 싶어라는 책입니다. 이 할머니라는 단어 앞에 이상하고 자유롭다라는 이 수식어가 붙으니까 우리가 흔히 떠올리는 할머니 모습과는 좀 다르게 느껴지거든요. 사실 나이가 드는 게 해마다 좀 서러운 일이잖아요. <laughs> 나이가 든다는 것도 모자라서 할머니가 되고 싶다라는 게 사실 저는 처음 들었을 때 선뜻 와닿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네. <clears throat> 네, 맞습니다. 최근에는 할머니라는 단어가 꼭 한정된 나이와 역할만을 뜻하지 않게 됐고 또 실제 노년에 다양한 활동들을 이어가는 분들이 많은데요. 무루 작가는 그런 전형적인 이미지와는 좀 다른 할머니들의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어허. 예, 그런데 이 책이 개정판까지 나올 정도로 꽤 사랑받는 그런 책이더라고요. 이 책 어떤 책인가요?
처음에 2020년에 처음 출간됐고요. 지난 6월에 5주년 기념 개정 증보판이 오후에 소묘라는 출판사에서 출간되었는데요.
네.
비혼 여성, 그다음 프리랜서, 채식 지향자, 고양이 집사, 무루 작가만의 다양한 어떤 삶의 양식이 그림책과 함께 담겨있는 어른들을 위한 에세이 책입니다.
네. 이제 이 책을 쓴 작가가 어떤 사람인지 슬슬 궁금해지는데 이 책을 쓴 작가가 그림책 안내자라고도 이제 불리는 무루 작가님인데 어떤 분인지 소개 좀 해주시겠어요?
일단 그 본명은 박서영이고요. <coughs> 네. 어른들을 위한 그림책 읽기 그리고 강연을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그 그림책 번역도 계속 하고 계시고요.
네.
20살 무렵부터 그림책을 읽기 시작했고 어떤 성장 과정에서 함께한 책을 통해서 삶의 탐구를 계속 이어오고 있는 작가입니다. 좀 특이한 점은 오랫동안 아이들과 책을 읽고 또 글쓰기를 가르쳤고요. 최근에는 어른들과 그림책을 읽으면서 문장 쓰기 모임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좀 재밌는 건 고양이랑 함께 살고 있고 식물도 되게 열심히 키우시고 계세요.
어허, 그렇군요.
참 그림책이란 그런 것 같습니다. 좋은 그림책은 텍스트만 가득 들어있는 책들보다 훨씬 생각을 더 깊게 많이 하게 만들어주더라고요.
네, 정말 그렇습니다. 이게 그림책의 진정한 힘은 이게 그림책이라고 얘기하면 그림만 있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그림과 좋은 짧은 문장이 함께 결합됐을 때 깊은 여운을 남기는 것 같거든요.
네.
한 장면을 넘기면서 오랜 시간 사유하게 만들기도 하고 그리고 비교적 단순한 그림과 짧은 그림 이렇게 만나면서 연령 상관없이 다양한 분들이 좀 읽을 수 있다는 매력이 있습니다.
네. 이 책에서도 그림책이 몇 개 언급이 되는데요. 그중에 혹시 대표님이 잘 아시는 그런 그림책도 있었나요?
여기 책이 정말 많이 나오는데요. 제가 되게 좋아하는 그림책, 프레드릭이라는 그림책이 있거든요.
네.
여기에 그 들쥐들이 겨울에는 이제 뭔가 곡식을 모을 수가 없으니까 다른 들쥐들은 열심히 곡식들을 모으고 일을 하는데 여기 프레드릭이라는 그 생쥐 같은 경우에는 햇빛이랑 그 다음에 색깔, 이야기를 모으는 생쥐예요. 그래서 이게 처음에는 다른 쥐들이 봤을 때 되게 게으른 쥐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막상 긴 겨울이 돼가지고 뭔가 식량이 떨어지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시간이 됐을 때 프레드릭이 모아둔 따뜻한 햇빛의 기억과 아름다운 색깔들 이런 이야기를 막 하는 생쥐의 이야기거든요.
네.
그래서 이 이야기들이 모두를 좀 살린다는 그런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 무르 작가님이 자기 이야기를 프레드릭에 비유해서 이야기하는 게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이게 당장 눈에 보이는 생산적인 일을 하지 않고 그 생산적인 일을 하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마음의 양식을 모으고 있었던 생쥐거든요.
네.
그래서 그림책을 읽고 글을 쓰고 또 생각을 나누는 일이 바로 이렇게 사람들한테 뭔가 마음으로 전달할 수 있는 일을 하는 게 아닌가. 그래서 이게 독자들한테 좀 새로운 시각을 주는 이야기라서 저도 되게 좋아하고 이 책에 나와 있어서 또 기쁘기도 했습니다.
네. 사실 말씀하신 이 프레드릭이라는 그림책, 저희 방송에서도 이제 그림책으로 조금 함께 이야기 나누는 운동, 그대함 대표님께서 또 소개를 해주셨던 책인데, 청취자 여러분들께서 궁금하시면 한번 저 유튜브 통해서 지난 방송 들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본격적으로 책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고 싶은데요. 첫 번째 챕터가 태어나기로 결심했다입니다. 그런데 태어나는 게 결심으로 되는 일이 아니지 않나요?
네, 맞습니다. 이거 태어나는 건 우리가 선택할 수가 없는 건데요. 그런데 작가가 이런 제목을 붙인 이유가 특별히 있습니다. 작가가 실제로 책에서 태어난 건 내 의지가 아니었지만 살아가기로 결심한 건 내 선택이라는 의미로 이 책을 붙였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네.
우리는 태어날 때 아무것도 선택을 할 수 없지만 예를 들면 부모, 환경 그리고 시대 이런 것도 다 주어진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하지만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는 매 순간 우리가 결정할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태어나기로 결심했다는 건 주어진 삶을 수동적으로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능동적으로 내 삶의 주인이 되겠다는 선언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네.
뭔가 남들이 정해놓은 정상의 기준에 맞추지 않고 자신만의 방식으로 살아가기에 매일매일 다시 결심을 하는 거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 매일매일 다시 그 결심을 하는 게 태어나는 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허. 그런 의미가 들어있군요. 또 책 속에 보면 이상한 것에 마음이 끌리는데 그 이상한 것이 가장 이상적이다 할 때 이상과 조금 닮았다라는 문구도 저는 좀 인상적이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작가의 사고가 좀 이상한데 그 이상한 생각이 오히려 당당해 보인달까요?
네, 이 부분이 정말 재밌는데요. 작가가 말하는 이상함은 두 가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게 한자로 좀 보면 더 명확한데요. 남들과 다른 비정상적이라는 의미의 이상이랑 그다음에 동시에 자신이 추구하는 꿈꾸는 이상적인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작가 주변에 이런 이상한 사람들이 많이 모여든다고 합니다. 그림책 읽기 모임에 오는 사람들도 그렇고 또 약간 주류에서 벗어난 자기만의 가는 길을 모든 사람들을 좀 이상한 사람들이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근데 이게 이상해서 외로운 게 아니라 오히려 서로를 이해하고 또 지지하는 든든한 공동체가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네. 어허.
그래서 우리는 이상한 사람들이야 이렇게 당당하게 말하는 게 오히려 더 건강하고 솔직한 삶의 태도가 아닌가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네.
그리고 또 이 남들과 다른 것 이상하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이거를 이상하다고 말하거나 내가 이상하다고 느끼지 않고 좀 부끄러워하지 않고 이게 자신이 추구하는 이상적인 삶이라는 모습으로 말할 수 있는 좀 발상의 전환 같은 말입니다.
네. 갑자기 무루 작가가 생각이 평범하지 않은 사람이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 무루 작가가 읽어주는 그림책의 느낌은 어떨까 하는 호기심도 좀 생기더라고요.
좀 궁금하시죠? 정말.
네.
<laughs> 이게 실제로 무루 작가님 그림책 모임이 정말 인기가 많거든요. 그래서 참가자들이 하나같이 말하는 게 혼자 읽을 때보다 무루 작가의 시선을 통과해서 볼 때 그림책이 더 아름다워진다고 평을 하고 있는데요.
어허. 네.
작가님이 그림책을 읽어주면서 자신의 경험을 좀 녹여내고 또 참가자들이랑 함께 이야기 나누면서 새로운 해석을 만들어가는 과정이 특별한 것 같습니다. 이게 단순히 줄거리만 이렇게 설명하는 게 아니라 그림의 디테일도 좀 짚어주시고 그리고 솔직한 그 숨겨진 의미도 같이 찾아봐 주시고 또 우리의 삶과 어떻게 연결되는지 이런 길잡이 역할을 해주시는데요.
네.
저희가 올 초에 9월 3일인가 무루 작가님 책방에 모시고 북토크를 했었어요.
오.
근데 그때 그림책 한 권을 좀 같이 읽어주십사 요청을 드렸는데 그때 그림책 같이 읽으면서 저도 여러 번 본 그림책이었는데 무리 작가님이 이렇게 같이 읽어주시면서 짚어주시니까 그림에서 제가 못 봤던 인물의 표정의 변화라든지 옷이나 아니면 그림 안에서 구성되어 있는 것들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하나하나 사실을 짚어주신 것도 있고요.
네.
번역가이셔가지고 이제 그림책 작가랑 소통을 많이 하셔서 사실을 짚어주신 것도 있긴 하지만 또 작가님의 상상력이 되게 남다르시거든요.
네.
그래서 자기의 생각을 이제 무루 작가님의 언어로 이렇게 설명해 주는 부분도 되게 매력적이었는데 이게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되게 그림책에 빠져들게 하는 매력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굉장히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내셨던 것 같습니다. 또 책 속에 저는 이 나에게 사람의 인은 이 두 획을 넓게 벌린 발이다라는 문구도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이 사람 인자가 보폭을 크게 걷는 한 사람의 걸음걸이라고 생각을 하니까 뭔가 작가가 씩씩하다는 그런 느낌도 들고요. 또 씩씩하고 싶은 자기 주문처럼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네, 이걸 보고 나서 계속 사람 인자 보면 <laughs> 걷는 사람이 자꾸 생각이 나고요. 저도 되게 인상적이었는데 사람 인자를 그냥 기호 단어로 보는 게 아니라 실제로 두 발을 벌리고 걷는 사람의 모습으로 본 건데요. 이 작가님이 말하는 건 말씀하신 것처럼 씩씩하게 자기 길을 걸어가고 싶다는 의지 같기도 합니다. 그래서 혼자서도 두 발로 꿋꿋이 서서 보폭을 크게 벌리고 걸어가는 사람의 모습 같은데요. 사실은 뭐 비혼으로 그리고 프리랜서로 살아가는 게 되게 때로는 불안하고 외로울 수 있는데 그럼에도 혼자서 두 발로 씩씩하게 걸어가겠다는 다짐 같아 보이기도 합니다.
그렇죠.
그리고 동시에 몸을 낮게 숙이고 귀를 기울이고 섬세히 주위를 관찰하며 걷는다고 말도 하셨거든요.
네.
그래서 당당하면서도 또 겸손한 그런 균형 잡힌 걸음걸이를 추구하는 것 같습니다.
또 앞서 살짝 말씀해 주셨지만 작가는 또 고양이 타니의 집사이기도 하잖아요. 고양이와 살면서 고양이로 인해 깨닫게 된 작가의 고찰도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그 책 안에 고양이 이야기가 여러 번 나오는데 그것도 정말 재밌고요. 작가님이 고양이를 완전히 이해할 수 없다는 거를 인정을 해요. 동물이기도 하고요. 근데 고양이라는 이름으로 다 알 수 없기에 신비로워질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게 오히려 더 좋다고 표현을 하시거든요. 이게 사람이나 뭐 고양이나 동물이나 다 상관없이 서로를 완전히 알 수 없기에 계속 궁금하기도 하고 또 새로운 발견을 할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리고 책 안에 보면 비밀을 짓는 밤이라는 표현도 나오는데요. 고양이가 사실 우리가 자는 동안 밤에 뭐 하는지 모르잖아요.
그렇죠.
그 비밀스러운 시간이 오히려 관계를 더 특별하게 만드는 것 같다고 얘기를 하시는데 이것도 사람 관계에 바로 적용이 되거든요. 상대를 뭔가 완전히 소유하지 않고 그들만의 영역을 인정할 때 오히려 더 건강한 관계가 된다는 걸 고양이를 통해서 배웠다고 <laughs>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잠시 후에 이 무루 작가 에세이 이상하고 자유로운 할머니가 되고 싶어 속으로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라디오 상담실 오늘은 책방 심다의 김주은 대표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상담은 필요한데 법원이나 병원은 멀게 느껴지고 전문가들 만나기는 어려우셨나요? 라디오 상담실은 법률부터 의학, 경제, 노무 등 각 분야의 전문가와 함께 쉽고 친절한 상담을 진행합니다. 상담 방법이요? 전화 한 통이면 가능합니다. 지금 방송에 나가고 있는 주제에 대해 궁금한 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순천전화 750-7000번, 753-9911, 753-9922번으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직접 참여가 가능한 청취자와 가까운 방송. 여기는 KBS 순천방송국 라디오 상담실입니다.
라디오 상담실이 함께하는 김주은의 누구나 책 한 권, 오늘은 무루 에세이 이상하고 자유로운 할머니가 되고 싶어를 만나보고 있습니다. 이 대표님, 책장을 넘기면 넘길수록 이 무루 작가가 참 예사롭지 않은 분 같은데 책에서 작가가 스스로를 가장자리의 사람이라고 부르잖아요. 그러니까 흔히 인싸가 아니라 아싸라는 건데 그것도 그냥 아싸가 아니라 자발적인 아웃사이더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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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발적인 <laughs> 아싸 맞는 것 같습니다. 작가님이 스스로를 가장자리의 사람이라고 부르거든요. 중심이 아닌 변두리에서 세상을 바라보는 건데요. 그런데 이게 약점이 아니라 오히려 강점이 되는 것 같습니다. 가장자리에 있으면 전체를 다 둘러볼 수가 있잖아요.
네.
그래서 중심에 있으면 자기 주변만 보이지만 가장자리에서는 중심과 변두리를 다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작가님은 이 가장자리에서 혼자서 씩씩하게 이런 자리를 선택하신 것 같고요.
네.
억지로 좀 주류에 끼려고 애쓰지 않고 자신만의 자리에서 세상을 관찰하고 기록하는 사람인 것 같습니다. 이런 자발적 아웃사이더의 시선이 오히려 더 날카롭고 정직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사실 작가가 선택해서 살고 있는 비혼이라든지 프리랜서의 삶이라는 게 사실 때로는 좀 외롭고 불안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자신만의 길을 지켜낸 힘 어디에 있다고 보세요?
그 힘은 책에서 책, 그리고 특히 그림책에 있는 것 같습니다. 자신만의 속도로 살아가겠다는 결심인데요. 이 책에서 이런 말을 하세요. 사는 게 세상이 다 그래. 이런 말들을 밀쳐놓는 힘이 그림책에 있다고, 그림책에서 얻었다고 말씀을 하는데요.
네.
남들이 정해놓은 기준을 거부할 수 있는 용기를 그림책에서 얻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연결인데요. 혼자 사는 것 같지만 사실은 그 반려동물, 고양이랑 같이 연결되어 있고 또 식물들과 연결되어 있고 그림책 모임에서 사람들과 연결되어 있고 그리고 여러 가지 모임들을 진행을 하고 계세요. 그 안에서 좀 느슨하지만 따뜻한 연결들이 작가님을 지탱하는 힘이 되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언뜻 보면 외롭지만 고독하지 않은 좀 불안해 보이지만 자유로운 삶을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남들이 정해놓은 기준을 거부하고 또 공동체와 연결돼서 살아가는 이런 삶. 그러면 작가에게 할머니가 된다는 건 나이가 들어가는 건 설렐 수밖에 없는 일이겠다 이런 생각도 드네요.
네. 뭐 두려워하는 그런 문장들도 보이긴 하지만 작가님한테 근본적으로 나이가 드는 거는 쇠퇴가 아니라 완성의 의미 같은데요.
네.
더 많은 경험이 쌓이고 더 지혜로워지고 또 더 자유로워지는 과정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책에서 이런 표현이 나오는데요. 새 조카들에게 재밌고 이상한 이모이자 할머니가 되고 싶다 이런 표현이 나오는데 그러면서 늘 새로운 걸 보여주고 또 엉뚱한 이야기를 들려주는 할머니가 되고 싶다고 얘기를 합니다.
네.
나이가 들수록 더 당당해지고 또 솔직해지고 남의 눈치를 덜 보게 되잖아요. <laughs> 근데 작가님은 그런 할머니의 모습을 기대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주름이 늘어가는 게 아니라 이야기가 늘어가고 또 체력이 떨어지는 게 아니라 지혜가 쌓이는 이런 관점으로 보면 나이 드는 게 정말 설레이는 일인 것 같습니다.
네. 사실 우리 사회가 이미 초고령 사회로 접어든 상황인데 이 나답게 늙어가기라는 말이 화두인 요즘 이 책도 그런 흐름과 좀 맞닿아 있는 것 같네요.
네. 여러모로 이게 시의적절한 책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나라가 말씀하신 것처럼 초고령 사회에 진입을 했는데요.
네.
아직도 사실 나이 드는 걸 부정적으로만 보거든요.
그쵸.
이게 단어에서만 보면 알 수 있어요. 안티에이징, <laughs> 동안 <laughs> 이런 것에 엄청 우리가 집착하고 있고요. 그런데 무르 작가는 완전히 다른 관점을 좀 책에서 제시하고 있습니다. 나로 늙어가는 것, 또 이상하고 자유롭게 늙어가는 것에 대한 가치를 계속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네.
뭔가 획일적인 성공한 노년 이런 기준이 아니라 각자만의 방식으로 나이 들어가는 것들을 책에서 이야기하고 있고, 그래서 어떤 사람은 뭔가 손주를 돌보면서 행복하기도 하고 어떤 사람들은 혼자 여행 다니면서 행복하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은 그림책을 읽으면서 행복할 수도 있는 것 같거든요.
네.
그래서 여기서 책에서는 중요한 건 남의 기준이 아니라 내 기준으로 살아가는 것이 어떤 삶인가 이런 것들을 계속 상기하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그럼 혹시 대표님께서도 이제 사실 올해도 얼마 안 남았잖아요. 이제 내년이 되면 또 한 살을 먹는데 혹시 이 책을 읽으시면서 개인적으로 가장 크게 공감하거나 위로받았던 그런 문장이 있을까요?
네. 저는 이 문장이 정말 깊게 와닿았는데요. 어떤 삶은 빈틈에서 완성된다. 누군가에게 함께란 각자의 속도로 나란히 걸어가는 <coughs> 일이다. <coughs> 라는 문장인데요.
네네.
<coughs>
네, 물 한 잔 마시고 하셔도 됩니다.
네.
<laughs> 찬찬히 다시 한번 문장 소개해 주시죠.
<clears throat> 이 문장이 특별한 이유는 비혼의 작가가 이야기에 나왔지만 결혼 여부와 상관없이 모든 사람들에게 울림을 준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삶의 형태가 아니라 삶의 태도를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네.
빈틈에서 완성된다는 말은 우리가 늘 완벽해야 한다는 압박감에서 벗어나게 해주고요. 그리고 결혼을 했든 안 했든 우리가 모두 불완전한 존재잖아요. 그 빈틈과 여백을 인정할 때 오히려 삶이 풍요로워진다는 말인 것 같습니다.
네. 우리의 삶이 사실 불완전한 삶인데 그거를 인정하고 빈틈을 채워나가서 삶을 완성시키는 그런 과정을 나이 듦으로 본다는 부분이 좀 저도 좀 와닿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사실 이 책은 에세이집답게 작가의 생각과 또 삶을 들여다볼 수 있는데 동시에 내 삶을 좀 돌아보고 생각하게 만들어주는 것 같기도 해요.
네. 이게 제가 에세이를 좋아하는 이유기도 하고요. 에세이의 힘인 것 같기도 한데요. 작가의 이야기를 읽는 게 계속 내 이야기를 떠올리게 되는 거거든요.
네.
나는 어떤 할머니가 되고 싶지? 또 나는 지금 내 방식대로 살아가고 있나? 나에게 그림책 같은 위로는 뭐지? 이런 질문들을 계속 생각하게 하는 것처럼요. 작가님이 비혼으로 살아가는 이야기를 읽으면서도 꼭 비혼이 아니어도 각자의 선택을 존중받고 싶어하는 마음이 들기도 하고요.
네.
또 프리랜서의 이야기를 들으면서도 회사원이나 아니면 사업체를 운영하는 자기만의 영역을 지키고 싶은 사람들도 이 책을 보면서 공감을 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결국 이 책은 그 나로 살기에 대한 이야기니까 어떤 읽는 사람마다 자기 방식대로 해석을 하고 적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이 책이 개정판까지 나올 정도로 스테디셀러가 된 이후에는 이 책 속의 그림들도 한몫하는 것 같거든요. 어떤 그림들인지 소개 좀 해주시겠어요?
지금 책 가져왔는데 책 표지도 되게 예쁘죠. 네, 책에 되게 아름다운 일러스트들이 들어있고요.
네.
무루 작가님이 글과 정말 잘 어울리는 그림들로 이 글 사이사이에 좀 숨쉴 공간들이 마련돼 있고요. 사실 글만 좀 빽빽하면 무거웠을 수도 있는 내용인데 그림이 있어서 훨씬 더 편안하게 읽히는 것 같습니다. 뭔가 그림책을 사랑하는 작가답게 그리고 아름다운 물성으로 책을 짓는 이 오후의 소묘 출판사답게 책에도 그런 그림의 힘을 잘 활용한 것 같습니다.
네. 사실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할머니가 된다는 걸 아직 상상조차 <laughs> 해보질 않았는데 책을 읽으면서 좀 고민을 해보니까 저는 관심이 가고 좋아하는 게 있으면 도전해보는 그런 할머니가 되고 싶더라고요. 나이가 들어서도.
네.
혹시 대표님께서도 어떤 할머니가 되고 싶다 이런 생각 드신 게 있으세요?
일단은 안 아프고 싶고요. <laughs> 지금처럼 막 기침을 하거나 <laughs> 네, 아프지 않고 싶고요.
<laughs> 건강한 게 최고죠. 예.
그 다음에 저는 지금 되게 호기심 많다는 얘기 듣거든요. 근데 지금처럼 호기심 많은 할머니가 되고 싶습니다.
네.
나이가 들어도 계속 좀 새로운 걸 배우고 다른 세대랑 소통도 할 수 있고 또 세상 돌아가는 일에 관심을 갖는 할머니가 되고 싶고요. 그리고 그걸 사진이나 글로 기록해서 다른 사람들과 소통도 좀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보태보자면 이거 약간 욕심인데요. <laughs> 유머러스한 할머니가 되고 싶습니다. <laughs> 좀 인생을 너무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고 웃으면서 살 수 있는 여유를 가졌으면 좋겠고요.
네.
또 무엇보다 후배들한테 그렇게 살아도 괜찮아 이런 말을 편안하게 할 수 있는, 그리고 다양한 삶의 방식을 인정하고 그런 것들을 같이 격려할 수 있는 할머니가 되고 싶습니다.
그런 할머니가 될 수 있다면 나중에 꼰대 소리는 <laughs> 안 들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책방에서 매일 수많은 책들 속에 파묻혀 계실 텐데 그중에서 오늘 방송에 이 책 들고 오신 이유 소개해 주시죠.
이게 그 책이 2020년에 나왔는데요. 5주년 개정판이 지금 나온 거거든요. 개정 증보판이 나왔어요.
네.
그래서 새로운 꼭지 세 가지 이야기도 같이 들어가 있는데 5년이 지났는데도 이 책이 여전히 사랑받고 있다는 건 그만큼 이 책이 가진 메시지가 보편적이고 또 시대를 초월한다는 뜻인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처럼 불확실한 시대에 이상하게 살아도 괜찮다라는 메시지가 많은 분들한테 위로가 될 것 같아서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9월달 초에 있었던 북토크의 여운이 많이 남아있기도 하고요.
<laughs> 네.
네.
그럼 끝으로 함께 나누면 좋을 책 속 한 문장 낭독해 주시면서 오늘 이야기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나누면서 제가 기침을 열심히 하면서 <laughs> 그래도 계속 떠올랐던 문장이 있는데요. 무르 작가님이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를 보여주는 문장 같습니다. 아끼는 마음이 자신을 초과하는 사람. 그래서 타인과 타자에 대해 애정과 연민을 느끼는 마음을 나누는 사람. 그리고 그걸 바라보는 어린아이의 마음속에 또렷한 흔적을 남기는 사람. 저는 이 문장을 읽으면서 되게 뭉클했는데요. 아끼는 마음이 자신을 초과하는 사람이라니요. <laughs> 얼마나 아름다운 표현인가요? 이게 자기 자신보다 더 큰 사랑을 품고 사는 사람, 그 사랑을 타인과 나누는 사람.
네.
특히 그리고 마지막 부분이 되게 인상적이었기도 했고요.
네.
네.
오늘 이야기 잘 들었습니다.
네.
지금까지 책방 쉼터의 김주은 대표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라디오 상담실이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